어, 역시 게임 보는 눈이 있으신 이노님이네요.
아, 그렇죠. 이게 각이 딱 나와요. 아, 이번 경기는 솔직히 예측을 못 하겠어요. 이게 졸리 견제가 굉장히
그러면 이 경기의 승자와 마대 꼬마팀과 결승을 하게 되겠네요.
그렇죠. 치킨이 근접한 마대 꼬마팀.
지금 거의 뭐 눈앞에 왔죠.
그렇죠.
아, 그러면서 지금 또, 또 좋은 게 먼저 끝나고 왔으니까 이 경기를 보면서 상대편 전력을 분석할 수도 있고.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JOLI님 이번에도 성관문인데,
그러면서 이거 전진, 전진, 아, 다크.
어, 다크네요, 다크. 아, 다크예요, 다크.
아까, 아까 일 경기 때 네가 했던 걸 내가 하겠다.
이러면, 아, 옵저버를 뽑고 있는 스카.
음.
아, 근데 옵저버가 바로 정찰 라인으로 돼 있어서.
어, 그리고 로이드 선수도 다크인데요?
아, 이러면 차라리 그냥 다크가 로이드 쪽으로 가는 게 더 나은데, 어차피 뭐 저희야 전체적으로 보고 있으니까 이런 <laughs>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렇죠. 이 선수도 모르죠.
아, 안 돼.
아, 안 돼, 이거 다크 다 죽어요. 오. 오, 하다가 다 죽어. 어디가. 일단 한, 한 기만.
어. 근데 이게 약간 시간 벌기용으로 JOLI님이 선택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그 트리플을 뽑기 때문에.
어, 그리고 지금, 네. 로이드 선수도, 로이드 선수도 지금 다크를 생산하고 있는데 어디서 하는 거죠?
아, 아, 어, 그래도 판단이 빨라요. 바로 로이드 쪽으로 가지고 있어서.
네. 그럼 로이드 선수도 JOLI님한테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쵸. 자, 어, 정, 어, <laughs>
야, 이 선수들은 팀플레이를 알아요. 같이 움직여.
네. 아, 이거 옵저버 끊어주면 진짜 완전 짜는 건데.
자, 앞마당에 지뢰 심어졌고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저 옵저버 온 거를 과연 오, 오 선수가 끊으면 진짜 엄청난 거죠, 이거.
오 선수가 끊으면 베스트, 베스트.
자, 한 개 끊으면 버릴 것 같은데. 아, 이 정도 판단은.
저 변-, 변현인 선수, 변현인 선수 방송 보니까 이렇게 줌, 줌아웃, 줌아웃을 하더라고요.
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어, 아닌가? 아, 아니네.
여기 떠 있어.
아, 여기 스캔 때문에 아끼는 건가?
아, 지금 채팅창에 마대님이, 응, 테란 투수 좋아지네. <laughs>
<laughs>
사이즈를 재고 있죠.
아, 이거, 아,
아, 이거 약간, 아,
아, 아쉽다.
진짜 이 관측선만 끊었으면.
아, 자, 이것만 좀 어떻게 스캔을 좀 도와주는 게 어쩔까 싶은, 싶었는데.
네, 아, 지금 자기, 자기 찍, 자기 찍고 있죠. 빨리 너 스캔 뿌려. 막 이러면서.
그쵸. 아, 아,
아, 이거 죽었어요.
아, 진짜 치열하네요. 아, 이거 좀,
이러면서 스카 선수가 지금 트리플이기 때문에.
오, 오, 잡았어요. 포토로 잡았어요.
자, 아, 근데 아까부터 로이드 선수도 꾸역꾸역 계속 막고 있어가지고 계속 그 스카님한테 힘을 보태주거든요.
네. 그렇죠. 그거 바로 캐리라고 하죠.
네.
<laughs> 스 로이드님, 이게 스카팀이 아니고 로이드 팀입니다. 로이드 팀.
네, 로이드 팀이죠.
에이스가 로이드.
아, 그렇죠. 자, 아, 이거 끝내려고 가는데, 아, 이거는 막기 좀 어려워 보입니다.
네, 어려워 보입니다. 확장탑도, 확장탑도 한 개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와, 이러면서.
그 오님은 로이드 선수를 끝내야 일 대일을 만들어서 어떻게 꾸역꾸역 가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다 보니까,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좀 아쉬운데요.
그렇죠. 네. 아, 해방선. 어, 이거 왜 빼죠?
아, 아, 안 뺐으면 되는데.
잡았으면.
어, 불멸자 나왔네요.
로이, 뭐야, 졸리님은 또 반대로 그 온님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 꾸역꾸역 버텨야죠.
네. 아, 그쵸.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어차피, 어차피 뭐, 좀 지금 불리하긴 하지만, 시간을 계속 버티면서, 어, 나 아직 살아있다, 이런 걸 좀 보여줄 필요성이 있어요.
역장으로 막아주면서.
어?
자, 이거.
어?
어, 이거 스카 선수 정신 차려야 돼요. 트리플이라고 안심하면 안 돼요.
아, 근데 이거, 어, 위치가 좀, 손의 위치가 아까부터.
아, 근데 의료선이 없어서. 이건 빠오 나오나요?
아, 잠깐만요.
아, 대단하다.
아, 안 돼요, 이러면. 아, 인투더 온님의 캐리도 한계가 있네요.
역시 토스가, 네.
<laughs>
네. 역시 토스가 사기네요.
야, 역시 기승전 토스 사기.
아, 이렇게 되면 다음 경기가 굉장히 재밌겠는데요.
그쵸. 태저, 푸프. 아니면 태저, 태, 태프.
그렇죠.
동족전은 오. 아, 그래도 졸리님 꾸역꾸역 버티고 있는 거 좋습니다. 아, 다카나. 어, 정말. 오, 오. 아, 그래도 그, 인투더 온님도 계속 졸리님 멀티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려고 계속 꾸역꾸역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긴 한데.
그렇죠. 네, 네.
오, 오, 컨트롤. 자, 어, 타이밍 한번 벌었어요. 그러니까 바로 태우는 거죠. 자, 옵저버 있는가, 멀, 공격 오는가 한번 스캔 찍어보는 거고, 안 온다고 판단이 되니까 그냥 바로 내려가는 건가요?
네, 그런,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일단 해병, 해병 네 기만 태우고.
근데 왜, 자, 이거랑 같이 갔으면 좀 좋았을 텐데. 좀 늦게 오네요.
아, 자, 일단은 그 공격 오는가를 잘 체크, 행, 그, 행, 아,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 자, 아무튼 위치를 좀 이렇게 파악을 하려고 하는 모습인데, 어, 이건 셉니다, 일단. 스캔이 있나요? 어, 스캔 있어요.
어.
어, 왜 이렇게 많어? <laughs>
이 몇 방 쏘는 거야, 여기서.
자, 이거를 보니까 지금 스카님도 급해진 게 그냥, 아, 그냥 한 바, 한 명 끝내버리고 일 대일로 해야겠다.
그래, 그렇죠.
약간 이런 거거든요.
지금 한 시, 일곱 시 선수가 대각길에 있던 선수가 이제 아, 이제 하나 끝나고 그냥 너랑 나랑 맞짱 뜨자.
네. 그죠? 자, 어, 모던에, 모던에?
그 조리 선수가 최대한, 최대, 최대한 힘을 빼야 돼요.
아!
스카 선수 힘을 빼야 돼요, 여기서.
자, 방금, 방금 그, 졸리님이 좀 당황해가지고, 귀환을 눌렀죠?
네.
모던에 그,
못 봤는데.
자, 어, 아, 일단은 요즘 걸렸어요.
어. 일단 스카 선수도 앞마당만 못 먹게 하고 내려오는 모습.
제가 봤을 때는 스카님이 약간 큰 그림을 그렸어요, 로이드한테. 그 로이드가 이렇게 죽고 자기가 이기게 되면 내가 캐리했다.
음. 큰 그림이네, 큰 그림.
지금까지 로이드가 한 거 아니다. 내가 한 거였다. 이걸 보여주고. 아,
아, 이거 병력 다 잘리면 오 선수
그러면 스카님이 원하는 대로 게임이 흘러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네요.
기고만장 하겠는데요.
네.
꼴 보기 싫었네.
아, 으쓱으쓱 하겠는데 또 종인이 형 옆에서 또 검 하나 끊어주겠네요. 자, 일단은 자, 반땅 싸움 가면 어차피 지금 유리한 거는 스카 선수가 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아, 일, 이 업그레이드.
멀티를,
아, 뭐 업그레이드가 좀 불, 부족해져.
멀티를 이제 팔 가스도 먹고 있어.
오, 지대?
아,
아, 업그레이드가 살짝 아쉬운 게 좀 있죠.
어떻게든 한, 한 명은 끝내겠다. 어떻게든 한 명은 끝내야 엘리트를 비벼볼 수 있다.
자, 좀 빨리 하나 끝내는 게 나은데, 아, 도와주러 왔네요.
이거조차도 힘들어요.
의료선을 살리는 게 나은데, 차라리.
아, 의료선, 어, 그렇죠. 세 개라도.
아, 근데 병력이 너무 부족하다. 지뢰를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인데, 자, 오, 아, 이거.
우리가 근데 지금 우리가 잊고 있는 게 우리 선수도 살아나고 있거든요.
네? 아, 아, 빠지네요.
팔만, 팔만 버티면, 아, 너무
아, 이거는 빠졌어요.
아, 이엠피까지 쏴주고는 있는데.
판, 판단이 좋았어요.
자, JOLI 선수 왔는데 좀 늦었어요.
네. 아, 졸리님이 그 노력을 해서 오긴 왔는데.
어? 근데 이거 막나요?
막나요, 이거? 아, 이걸 막아요.
아니, 좀 신기한데 이거 막네.
어차피 이거 막긴 막은 거거든요.
아니, 뭐 막아도 막은 게 아닌 건 아닌데.
아,
아, 분광기. 본진도 털리고요.
아, 그래도 졸리님이 힘을 보태주고 있긴 해요.
네.
에이치피거든요, 그. 아, 이런 거, 이렇게 그냥 볼 때는 고스트 겁나 센데, 내가 왜 못 떨어지고.
원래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네. <laughs> 아, 일단은 뭐 막고 있긴 한데.
아, JOLI 선수, 어, 귀환.
어, 미안 센스. 아,
이거 깨져요.
아,
분광기 잡아야죠, 분광기.
네, 건강히 잡아야죠.
아, 멸치가 또 잡히면 안 되는데. 아, 이거 광전사가 엄청 세네.
<laughs> 업그레이드가 사기 위주라서.
이 광전사가 안 죽어? 어, 이러면서 다크까지.
아, 저격을 해서 <laughs> 죽이고 있네요. 와, 진짜 세네요.
아, 무슨 광전사가 저격을 맞아. <laughs>
어, 그리고 지금 오늘 그 클랜 프로리그 최악의 수 거신.
그래서 네.
<laughs>
아, 거신 뽑고 진출하다가 털린 그 한을 여기서 푸네요.
네, 거신. 아, 이거 진짜 아쉽네요. 이렇게 되면. 와, 진짜 조합이 너무 좋네요.
이렇게 되면 결승은 푸프 대 테저가 될 확률이 높아졌네요.
그럴, 그렇게 되죠.
이게 나오겠죠?
와, 진짜 세긴 세네요, 이게 거신이. 그리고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 인투도, 아, 아쉽네요, 지지.
자, 패승승 기록하면서 인투더 ROIDE, 인투더 스카가 결승에 진출합니다. 자, 이 시간 지금 시간이 열두 시가 다 돼가는데 인투더 클랜의 채널 열정은 끝, 끝이 없네요. 스물다섯 명.
캬, 스물다섯, 지금 스물다섯 명인 클랜이 있을까?
어,
나 없, 없는 걸로, 없을 걸로 아는데?
없을 확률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요?
없다고 본다.
한번 찾아보기 해볼까요? 어, 좀 유명한 클랜 에스투엠씨 현재 여섯 명,
약간 쉬는 타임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도픈 여덟 명, 어디지? 네오, 네오가 좀 많겠네. 네오 열 명. 다 오버워치 하러 가셨나? 자, 아무튼 에?
잘 안 들려.
잘 안 들리신다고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목소리가 잘 안 들린다.
음, 자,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러-, 이제 마지막 경기 빨리 스피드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죠.